칠월 이십이일 목요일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면역력이 항상 좋을 수는 없습니다. 영양 상태가 부족해진다거나 몸이 지치고 피곤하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평소에는 쉽게 이기던 병균에게 지게 되고 감기나 여러 가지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영적인 면역력도 그렇습니다. 고난 중에 있다 보면 우리의 믿음도 연약해집니다. 하나님의 크심이 아니라 세상의 크기, 문제의 크기에 압도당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바벨론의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점점 작게 보였습니다. 오히려 이방신들이 크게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하던 그들이 지금은 너무나 초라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을 보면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상태와 상관없이 여전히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고 참된 신이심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미국을 가보지 않아서 미국 땅이 있는지 없는지 의심한다 하여도 미국 땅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공기를 눈으로 본 적이 없어 공기의 여부를 의심한다고 공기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연약하여 때로는 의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천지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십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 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하나님께로 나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죄악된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무로 만든 우상을 섬기며 우상신에게 기도하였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불안한 미래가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미래가 더 불안하고 불투명합니다. 언제 회복될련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두렵기에 무엇이든 잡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썩은 동아줄은 거치대를 아무리 화려하게 장식해도 금방 끊어집니다. 구원의 줄이 되지 못합니다. 구원의 동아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온 세상의 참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에 의해 공의와 정의가 짓밟힌 그들에게 바사왕 고레스를 통해 구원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알 수도 없고 이야기할 수도 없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만을 위한 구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온 세상을 향하고 계십니다. 한 민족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의 하나님이십니다. 질병을 이기려면 면역력을 높여야 합니다. 충분한 영양과 수분 섭취, 그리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 몸은 병균과 싸워서 이기게 되는 것이죠. 영적인 면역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환경으로 연약해져 있다면 말씀과 기도로 영적 면역력을 높여야 합니다. 영적 면역력이 약해지면 우리의 시선은 금방 환경만 바라보기 때문이죠. 환경만 바라보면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입에서는 불평과 원망, 신세 한탄밖에 할 수 없습니다.
출애굽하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원망했습니다. 앞에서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서는 애굽 병사들이 쫓아왔기 때문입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광야로 불러내 죽게 만든다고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홍해와 애굽의 병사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실 구원의 기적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환경이 좋아져서가 아닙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시선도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 고정되어야 합니다. 무더위로 우리의 육체가 지치고 힘들어질 때입니다. 그래서 선조들은 복날을 정해서 고단백 음식을 섭취하도록 하였습니다. 무더운 날씨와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의 영적인 면역력도 쉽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로 주님과 교제함으로 영적인 면역력을 높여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온 세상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삶으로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이지만 그럼에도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원망과 불평이 감사와 평안으로 바뀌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영적인 면역력을 높여 구원의 하나님만을 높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함께 외치고 말씀 의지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연일 치솟고 있는 코로나 감염 확산세가 꺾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백신 접종이 신속하게 진행되게 하시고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바른 정책이 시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함께 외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예배 가운데 성령의 역사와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 여름 사역 위에 기름 부으시고 준비하는 손길들 위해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함께 외치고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탄자니아 김현석 고미라 선교사님, 탄자니아의 위험한 코로나 상황 속에서 모든 선교사님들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중증 단계에 계신 선교사님들 하루속히 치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백신 접종을 위한 미국 방문에 오고 가는 길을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다시 돌아와 사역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환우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순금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조구멸 집사님, 안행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정송회 집사님, 어머님, 김강순 집사님, 이길태 집사님, 환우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시간 주여 함께 외치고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한 후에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여!